오늘 제가 만들려고 하는 거는 타원형 바닥을 한 그 다음에 가방, 코바늘 가방을 지금 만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지금 떠야 돼요. 타원형 바닥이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사슬코를 만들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3개 정도 양옆으로 해서 6개, 그 다음에 이쪽에서 코 만들어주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의 바늘은 3.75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실 하나가 아니고 하얀 실을 같이 섞어서 쓸 거기 때문에 바늘은 3mm, 5mm, 5mm 정도. 그래서 5를 저는 선택을 했어요. 호수 5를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사슬코를 일단 저는 30개를 지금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처음에 예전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렇게 손가락 하나 해가지고 이 사이에 실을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서 매듭을 처음에 한 코 한 다음에, 한 코가 아니죠. 처음에 매듭을 한 다음에 이렇게 잡고 이제 코를 들어가면 되는데 일단 30개를 하겠습니다. 자, 30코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재보면 몇 센치 정도 되냐면 13, 너무 당기지 않았는데 한 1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사슬코로 13cm를 한 거고요. 사슬코 30코죠. 30코로 해가지고 13cm가 나온 건데, 로 한길 길뜨기를 3개, 3개 하면은 5에서 한 6cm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코가 하나, 둘, 세 번 정도 단수가 올라가면 양옆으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얘도 6개가 돼요. 그래서 결국은 6cm, 5, 6cm 정도가 추가가 될 거기 때문에 전체는 한 19에서 20cm 정도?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될까요? 이 정도가 바닥으로 지금 쓰여질 것 같거든요. 일단은 만들어 보고 다시 사이즈를 좀 대볼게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30코를 뜨고 나면 하나, 둘, 세 코를 떠요. 한길 긴뜨기에 사슬코는 세 코기 때문에 세 코를 뜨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감아서 한번 감아서 요 세 번 시작하기 전에 요 첫 코 여기에다가 바로 바늘을 누셔가지고 한길 길뜨기를 같은 구멍에서 5개를 하셔야 돼요. 둘, 셋, 넷, 5개. 그러면 사슬 처음에 3코 잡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5개를 뜬 거예요. 5개를 뜨면 모양에서 사슬 나오고 요 옆에 모양을 기본적으로 만든 거예요. 저희가 지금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해서 6개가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6개를 하고 나면 그 옆에 코로 가셔가지고 코수마다 한 코씩을 잡으시면 28개를 뜨시면 돼요. 맨 끝에 한 코는 남겨 놓으셔야지 저희가 다시 지금 옆에 만든 것처럼 얘를 또 만들 거거든요. 계속 떠서 요까지 떠보겠습니다. 자, 맨 마지막에 지금 한 코가 남아있어요. 한 코 남은 데에 6개의 한길 길뜨기를 걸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가 돌아서 여기까지 와야 되거든요. 자기 거 한 코, 그 다음에 옆에 돌리는 4코, 그 다음에 마주보는 한 코, 6코예요. 6코 뜰게요. 자, 6개를 떴어요. 6개를 뜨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마주보는 여기 코 난 다음에 옆에 있는 코, 옆에 있는 코에 가셔서 한길 길뜨기를 뜨기 시작을 하시면서 계속 가시면 돼요. 처음에 우리가 시작했던 대로. 그러면 여기 타원이 만들어졌고 여기 지금 만들어진 타원하고 여기서 만날 거예요. 자, 맨 마지막까지 뜨고 난 다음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서 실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빼뜨기를 하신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 올라가는 거라 여기서 사슬코 3개 하신 다음에 한번 감아서 사슬코 한 코에 똑같이 한 번 더 올려주세요. 한 코에 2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요까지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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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6개 했던 데가 2개, 2개 돼서 12코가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옆에도 2개씩. 그래서 한 코씩 기둥코로 한길 긴뜨기로 한 코씩 쭉 뒤로 해서 이렇게 갈 건데, 보시면 얘가 여기까지 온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이제 한 번 더 돌려서 여기까지 오번은 와볼게요. 자, 여기까지 뜨시고 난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둘, 세 번째 사슬뜨기 세 번째에서 이렇게 코를 하셔가지고 빼내세요. 빼서 얘하고 같이 빼뜨기로 해서 연결하신 다음에 저는 한 번 더 돌리겠습니다. 다시 처음하고 똑같이 사슬코 3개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또 2개 갈 거거든요. 같은 코에 여기 잡았던 요 코에 2개를 하셔가지고 또 2개씩 가야 돼요. 자, 이제 24코가 돼야 돼요. 둘, 넷, 이렇게 해서 24코를 봤어요. 24코를 하고 나면 여기에서 또 이렇게 돌려서 지금 요만큼 떠고 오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까지 뜨고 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하나, 한 코, 한 코, 두 코, 세 코, 세 코째에서 빼뜨기로 같이 연결하시면 돼요. 연결하고 난 다음에 제가 아까 처음에 3단 정도 짜고 나면은 19에서 20cm가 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20.5cm가 됐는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바닥을 조금 더 넓게 해서 더 많은 것을 가방에 넣고 싶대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두 단을 더 뜰 거예요. 그래서 두 단을 더 뜨게 되면은 양쪽에 한 2cm, 2cm, 한 4에서 5 정도가 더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러면 4에서 5 정도면은 한 25? 바닥이 한 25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두 단을 더 떴어요. 두 단을 더 뜨게 되면 한 코, 두 코, 그 다음에 한 코, 한 코, 두 코 이런 식으로 해서 코를 더 늘린 거거든요. 사슬코 뜨고 그 다음에 옆으로 네 코를 한길 길뜨기를 처음에 떴잖아요. 그 다음에 한길 길뜨기 뜬 다음에 다시 두 코씩 이렇게 옆으로 해서 코수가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다시 두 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떴고요. 넓게 뜨려고 그 두 단을 더 떴어요. 그때에는 하나, 둘, 하나, 둘 늘리시고 그 다음엔 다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제가 뜬 것처럼 이렇게 들어와요. 그 다음에 거기까지 뜨고 난 다음에는 길이를 재니까 제가 원했던 대로 28cm가 바닥이었고요. 요 폭은 10cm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까지가 지금 28에 10cm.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로 위에 단수를 저는 한 10cm 정도? 한 10칸 정도를 저는 위로 올리려고 해요. 지금 한 단, 두 단, 세 단, 세 단째 한길 긴뜨기를 제가 지금 뜨고 있어요. 한길 긴뜨기는 기본적인 거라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 혹시 그래도 또 확인 한 번 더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세 코 올리시고요. 세 코 올리신 다음에 바로 옆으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뜨시면 돼요. 이걸로 계속 10단까지 올라갈 거거든요. 지금 3단 올라갔고 7단을 더 앞으로 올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끝까지 떠볼게요.
하지 마시고 5개를 다 뜨시는 거예요. 셋, 5개를 다 뜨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 요 코에 가서 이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단수가 더 안 올라갈 거기 때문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시고 여기서 끝나셔도 되고, 만약에 여기에서 짧은뜨기로 쭉 해서 한 번씩 테두리를 돌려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과정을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